새로운 평택으로 오세호!
우리 동남아시아 오신 우리 선수단과 우리 목사님, 안광호 목사님을 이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앞으로 나와주시죠.
제 이름은 아츠입니다. Uh, if you guys could sing with me, please sing along.
이 곡을 아시는 분들 제가 부를 때 함께 불러주시면 제가 더 힘이 날 것 같다고 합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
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보자. 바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다시 가보자. 감사합니다.
검찰 제일 첫 번째 개혁 대상입니다. 지도자가 당당할 때에 이 기강을 잡을 수 있습니다. 떳떳한 대통령, 당당한 대한민국 한번 만듭시다.